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익숙한 얼굴이죠? 아, 고등부를 섬기고 있는 전명득 전도사입니다. 이 영상은 앞으로 우리 고등부 친구들과 함께 소요리 문답에 대해서 함께 공부하고 배워가기 위해서 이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아무쪼록 우리 고등부 친구들의 신앙과 믿음에 귀한 큰 유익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먼저 소요리 문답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소요리 문답이란 무엇일까요? 한번 들어보았나요? 소요리 문답이란, 여러분, 우리 신앙의 선조들은 기독교 신자가 누구를 믿으며 무엇을 믿는지를 여러 이유로 정리해야 했습니다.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은 이러한 이유로 작성되었습니다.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는 천육백사십삼 년 칠월 신학자 백이십일 명과 평신도 오십 명으로 구성된 백오십일 명의 위원이 영국 웨스트민스터 예배당에서 발제하여 약 오 년간에 걸쳐서 완성된 것입니다. 이 신앙 고백은 장로교회, 장로교회 기본 교리로 채택되었고 교회 직분자들에게 성경적 교리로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우리 어린아이들과 청소년들이 쉽게 교리를 배우기 위한 이 소요리 문답은 모두 질문과 답 형식인 문답 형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질문과 답을 우리가 앞으로 하나하나 배워가면서 여러분의 신앙에 귀한 뼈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소요리 문답 제 첫 번째입니다. 사람의 제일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인간의 존재의 목적은 영원토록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목적을 뜻하는 영어 단어 엔드의 일차적인 뜻은 시간, 사건, 활동, 이야기 등의 끝입니다. 즉, 목적이라는 것은 원래 시간, 사건, 활동, 이야기 등의 끝에 있는 결과물을 의미한다라는 것이죠. 인생의 끝에 다다르면 우리는 이런저런 사건과 얼룩진 삶을 되돌아보게 될 것입니다. 사람의 주요한 목적, 인생의 끝에서 우리 삶을 가장 행복하고 의미 있게 만들어줄 결과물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우리 다음 어느 한 노교수와 길을 가는 대학생 간의 이야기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교수님이 길을 가는 학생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학생, 무엇 때문에 그렇게 열심히 걸어가나? 도서관에 공부하러 가려고요. 그럼 공부해서 뭐 하려나? 취직하려고요. 결혼하려고요. 그럼 결혼은 왜 하는 건가? 음, 아이도 낳고 집도 사고 행복하게 살아야죠. 그럼 그렇게 산 뒤에는 어떻게 되나?
대학생은 고민합니다. 음, 늙고 죽지요. 교수님은 이렇게 말을 하고 마칩니다. 그럼 죽기 위해 그렇게 열심히 걸어가나? 도서관으로 열심히 걸어가는 이 학생의 삶은 결국 죽음으로 이어집니다. 어떠한 내용으로 삶을 꾸려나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는 죽음의 문제를 피할 수 없으며 이 문제를 반드시 해결해야 합니다. 하나님만이 인생의 목적이 되십니다. 많은 사람이 인생의 의미를 잘 모른 채 살아갑니다. 삶의 의미에 대한 진지한 성찰이 없으니 죽음의 의미와 정체에 대해서도 인생이 어디서 어떻게 왔는지에 대해서도 생각해 볼 기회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만물의 기원이자 유지자인 동시에 목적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을 영원토록 영화롭게 한다는 것은 이 사실을 알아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을 인정하고 찬양한다는 의미라는 것이죠. 따라서 만물의 기원과 유지자와 목적이 되신 하나님을 인정하고 영화롭게 하는 것이 사람의 가장 본질적인 목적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우선하지 않으면 이 땅에서 아무리 재물을 많이 쌓고 형제들보다 더 많은 유산을 받아도 다 헛될 뿐입니다. 유통기한인 칠십, 팔십 년이 지나면 그 모든 것은 의미를 잃고 맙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사람의 어쩔 수 없는 한계와 부족함을 철저히 인식하고 오직 하나님께만 참된 존재와 생명과 의미가 있는 줄 알아 하나님을 철저히 인정하며 감사하며 찬양할 줄 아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만이 삶의 깊이와 넓이를 더욱 더하며 끝없는 기쁨과 행복을 가져다 주게 될 것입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소요리문답 제일 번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의 제일되는 목적은 무엇입니까? 다 같이 따라하겠습니다. 인간의 존재 목적은 영원토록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 다음 질문을 통해서 함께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우리 삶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데 가장 큰 방해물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 평범한 삶 속에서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을 체험하려면 우리에게 어떠한 노력이 있어야 할까요? 한번 고민하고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는 우리 소요리 문답 두 번째 질문에 대해서 함께 배우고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고등부 친구들 늘 일상 속에서 힘내시고 화이팅 하십시오. 전도사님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늘 기도하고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